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2월 18일 화요일이고요. 전 매일 스쿼트 100개 100일 챌린지 오늘은 54일차입니다. 오늘은 비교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요. 저 사람은, 저 친구는 나보다 더 예쁘고 잘 살고 똑똑해 하며 힘들어하진 않으세요? 그런데 들판에 핀 들국화가 수선화를 보면서 더 예쁘다고 생각할까요? 참나무가 소나무를 보면서 더 푸르고 튼튼하다고 고민할까요? 그들은 있는 그대로 예쁘고 소중하잖아요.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여러분 바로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하다는 사실. 우리 이제 비교하지 말자고요. 그리고 그 어떤 기준에도 맞출 필요 없어요. 내 자신이 내가 너무 아름답고 소중하다는 걸 그 누가 아닌 내가 나에게 인정해 주자고요. 그리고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아껴주자고요. 그럼 저는 오늘도 소중한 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스쿼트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운동은 꼭 꼭 해주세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, 81, 82, 83, 84, 85, 86, 87, 88, 89, 90, 91, 92, 93, 94, 95, 96, 97, 98, 99, 100. 여러분, 우리 내 자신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